믿기 힘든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서울의 한적한 골목에 자리한 작은 서점에서 상상치도 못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밤새 내린 봄비로 거리마다 빛나는 이 순간 한 미국인 관광객이 우연히 마주친 낡은 한 권의 책은 단순한 우연이 아닌 듯 보였습니다. 그 책 속에는 사백 년 전 조선시대에 기록된 예언이 숨겨져 있었고 놀랍게도 그 내용은 오늘날의 한국을 생생하게 그려내고 있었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하버드의 역사 교수는 충격을 감추지 못한 채 단숨에 한국으로 날아와 예언의 신비로움과 그 파장을 경고했습니다. 과연 이 고서에 담긴 예언은 단순한 우연이었을까요? 아니면 전 세계가 주목해야 할 중대한 사건의 서막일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로버트 밀러예요. 저는 하버드 대학교에서 동아시아 역사를 공부하고 있어요. 저는 특히 한국 문화에 관해 의문을 갖는 사람으로서 수년간 제 경력을 쌓아왔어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한국의 전통에 대해 그다지 대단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저 별로 중요하지 않은 오래된 이야기라고 생각했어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이었고 제가 서울 거리를 서둘러 지나갈 때 비가 쏟아지고 있었어요. 저는 한 오래된 서점을 발견하고 날씨를 피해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 작은 가게는 오래된 종이와 먼지 냄새가 났어요. 책으로 가득 찬 선반들이 바닥부터 천장까지 뻗어 있었어요. 저는 코트에서 빗방울을 털어내고 주변을 둘러봤어요. 한 노인이 나무 카운터 뒤에서 저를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의 눈은 호기심이 있었지만 친절했어요. 이분이 황지훈 씨였지만 저는 아직 그의 이름을 몰랐어요. 그는 이 서점을 소유하고 있었고 평생 동안 오래된 한국 책들을 수집해왔어요. 저는 책장 사이를 천천히 걸으며 책 등에 손가락을 대고 지나갔어요. 저는 단지 연구를 위해 여기 왔을 뿐이었고 특별한 것을 찾을 거라고는 기대하지 않았어요. 제 노트북은 한국의 기술과 경제에 관한 메모로 가득 차 있었어요. 측정하고 증명할 수 있는 것들이요. 이야기나 전설이 아니고요. 황 씨가 조용히 다가왔어요. 그의 손에는 오래된 책이 들려 있었어요. 표지는 닳아 있었고 페이지는 오래되어 노랗게 변한 것처럼 보였어요. 우리 역사에 관심이 있으신 것 같네요. 그가 조심스러운 영어로 말했어요. 이 책은 안 팔렸어요. 아마 흥미로울 수도 있을 거예요. 저는 그 책을 봤어요. 매우 오래돼 보였어요. 이게 뭐예요? 저는 공손하게 물어봤어요. 이것은 조선시대의 사백 년 된 예언서예요. 그가 설명했어요. 한 학자가 미래에 대한 예측을 썼어요. 저는 거의 웃을 뻔했어요. 예언이라고요? 정말요? 이건 제가 어리석다고 생각했던 바로 그런 종류의 것이었어요. 없이 사람들이 믿는 오래된 미신이요. 감사합니다. 저는 예의상 책을 받았어요. 무례하게 보이고 싶지 않았어요. 책은 보이는 것보다 무거웠어요. 제가 책을 열었을 때 제본이 약간 갈라졌어요. 페이지는 섬세했고 글씨는 옛 한국 문자로 쓰여 있었어요. 저는 제 공부를 통해 그것의 일부를 이해할 수 있었어요. 첫 줄이 제 눈에 띄었어요.
검은 용이 물과 불이 만나는 땅에서 새로운 빛을 낼 것이다. 이 말들에 대해 뭔가가 제가 예상했던 것과는 달랐어요. 그것들은 단순한 미신처럼 보이지 않았어요. 거기에는 시적인 면이 있었고 제가 즉시 무시할 수 없는 더 깊은 의미가 있었어요. 저는 더 많은 페이지를 넘겨보며 더 흥미로운 구절을 발견했어요. 하늘에서 온 방랑자가 이 땅의 비밀을 밝히고 세상을 뒤흔들 것이다. 어떤 이유에서인지 이 말들은 저를 불편하게 만들었어요. 제가 그 방랑자였을까요? 아니요. 그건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얼마예요? 저는 제 자신이 묻는 것을 들었어요. 황 씨는 놀란 것 같았어요. 당신에게는 오만 원이에요. 요즘에는 이런 오래된 책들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 저는 그에게 돈을 지불하고 조심스럽게 책을 방수 가방에 넣었어요. 가게를 나서면서 저는 순전히 연구를 위해 이 책을 샀다고 스스로에게 말했어요. 그것은 제 작업에 흥미로운 주제가 될 것이에요. 오래된 한국 신비주의적 사고의 예시로요. 제가 밖으로 나왔을 때 비는 그쳤어요. 저증거리는 도시의 불빛을 반사하며 서울이 순간적으로 마법 같아 보이게 만들었어요. 저는 호텔로 돌아갔는데 이 오래된 책이 곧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에 도전할 것이라는 걸 알지 못했어요. 그날 저녁 호텔 방에서 저는 예언서를 책상 위에 놓고 그것을 응시했어요. 제 일부는 그것을 다시 열어서 어떤 다른 예측들이 담겨 있는지 보고 싶었어요. 다른 일부는 그것을 완전히 무시하고 싶었어요. 저는 창문 밖으로 서울의 빛나는 스카이라인을 바라봤어요. 현대적인 건물들이 하늘을 향해 뻗어 있었고 기술과 혁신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사백 년 전에 누군가가 어떻게 이 세계를 예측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창문에서 돌아서서 다시 책을 집어들었어요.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한 번만 더 보자고 스스로에게 말했어요. 단지 제 호기심을 충족시키기 위해서요. 더 읽어갈수록 한 문장이 눈에 띄었어요. 동방의 작은 나라가 세계의 중심에 서게 될 것이다. 저는 오늘날 세계에서 한국의 위치에 대해 생각했어요. 차트에 오른 한국 음악, 상을 받는 한국 영화, 모든 곳에서 사람들의 주머니 속에 있는 한국 휴대폰. 이 작은 나라는 정말로 매우 중요해졌어요. 그냥 우연의 일치일 뿐이야. 저는 혼자 중얼거렸어요. 하지만 제 내면에서는 뭔가가 궁금해하기 시작했어요. 만약 이 책에 제가 인정하고 싶은 것보다 더 많은 것이 있다면 어떨까요? 저는 책을 닫고 침대 옆 테이블 서랍에 넣었어요. 내일 저는 실제 연구로 돌아갈 거예요. 사실, 수치, 그리고 데이터, 증명할 수 있는 것들이요. 수세기 전에 신비로운 예언이 아니라요. 하지만 제가 잠에 빠져들 때 책의 단어들이 제 마음속에 메아리쳤어요. 검은 용, 하늘에서 온 방랑자, 세계의 중심에 있는 작은 나라, 비 오는 서울의 서점에서의 이 우연한 만남이 곧 한국에 대해, 그리고 저 자신에 대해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에 도전하게 될 거라는 걸 저는 전혀 알지 못했어요. 오 일 동안 저는 그 오래된 예언서를 무시했어요. 그것은 제 호텔 책상 위에 놓여 있었고 제가 진짜 연구를 하는 동안 먼지만 쌓였어요. 저는 서울의 도서관에서 한국의 경제와 기술에 관한 사실들을 수집하며 시간을 보냈어요. 삼성, 엘지, 그리고 다른 대기업들에 대해 메모를 했어요. 이것들은 제가 만지고 볼 수 있는 것들이었어요. 숫자로 증명할 수 있는 것들이었죠. 어떤 의미든 가질 수 있는 오래된 예언들이 아니라요. 매일 아침 저는 밖으로 나가면서 그 책 옆을 지나갔어요. 매일 저녁 저는 돌아와서 그것이 저를 기다리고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때로는 저 자신이 그 낡은 표지를 응시하면서 그것이 어떤 다른 비밀들을 담고 있는지 궁금해하는 것을 발견했어요. 하지만 저는 항상 외면했어요. 저는 하버드에서 온 진지한 연구자였어요. 저는 동화가 아닌 사실을 연구했어요. 그러다가 제 휴대폰이 울렸고 모든 것을 바꾸는 이메일이 왔어요. 밀러 박사님께. 그것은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제 이름은 앤드류 리입니다. 저는 컬럼비아 대학교의 아시아 철학 교수입니다. 당신이 조선 예언서를 발견했다는 이야기를 들었고 그것에 대해 논의하고 싶습니다. 저는 현재 국제동아시아 역사 심포지엄을 위해 서울에 있습니다. 혹시 만나뵐 수 있을까요? 제 첫 생각은 무시하는 것이었어요. 그는 어떻게 그 책에 대해 알았을까요? 하지만 호기심이 이겼어요. 저는 경복궁 근처의 오래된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자고 제안하며 답장을 보냈어요. 카페는 작고 조용했으며 어두운 나무 테이블과 공기 중에 진한 커피 향이 가득했어요. 밖에서는 현대적인 서울이 생활로 활기차게 움직였지만 안에서는 시간이 느려지는 것 같았어요. 저는 일찍 도착해서 문을 볼 수 있는 구석 테이블을 선택했어요. 앤드류 리 교수는 제가 예상했던 것과 달랐어요. 그는 저보다 젊었고 아마 사십 대 초반이었을 거예요. 짧은 검은 머리에 안경을 쓰고 있었어요. 그는 즉시 저를 발견하고 흥분된 미소와 함께 걸어왔어요. 그 책 가져오셨나요? 그가 앉으면서 한 첫 마디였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고 조심스럽게 가방에서 그것을 꺼냈어요. 저는 손상되지 않도록 천으로 그것을 감싸 두었어요. 리 교수는 그 책을 마치 유리로 만든 것처럼 부드러운 손으로 다루었어요. 그가 페이지를 넘기면서 그의 눈이 빛났어요. 그는 저보다 옛 한국어 글씨를 훨씬 더 잘 읽을 수 있었어요. 이것은 놀라워요. 그가 부드럽게 말했어요. 이 구절은 하늘에서 온 방랑자가 이 땅의 비밀을 밝히고 세상을 뒤흔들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빛이라고요. 저는 커피를 홀짝이며 감동받지 않은 척했어요. 그냥 어떤 의미든 될 수 있는 모호한 진술일 뿐이에요. 리 교수는 안경 너머로 진지한 눈빛으로 저를 올려다봤어요. 정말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당신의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가 여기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 고려하기가 두려운 건가요? 그의 말은 제가 인정하고 싶었던 것보다 더 강하게 저를 때렸어요. 제가 고지식한 건가요?
세상에 대한 제 관점에 맞지 않는다고 중요한 무언가를 보지 않으려고 했던 건가요? 그날 저녁, 저는 한강 위의 다리에 혼자 서 있었어요. 아래에서는 물이 어둡고 부드럽게 흘렀어요. 강 건너편에서는 서울의 건물들이 수천 개의 불빛으로 빛나고 있었어요. 도시는 어둠 속에서 마법 같았어요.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빛. 저는 예언의 말을 기억하며 속삭였어요. 저는 한국의 놀라운 기술에 대해 생각했어요. 스마트폰, 컴퓨터, 티비, 그리고 제가 매일 생각 없이 사용하는 것들. 이런 불빛들은 마법이 아니었어요. 그것들은 과학과 열심히 일한 결과였어요. 하지만 거기 서서 강의 별처럼 반사되는 불빛들을 바라보면서 저는 내면에서 무언가가 변하는 것을 느꼈어요. 만약 예언이 단지 운 좋은 추측이 아니라면 어떨까요? 만약 여기에 이해해야 할 더 많은 것이 있다면 어떨까요? 책을 발견한 이후 처음으로 저는 냉소적이기보다는 흥분되었어요. 내일 저는 리 교수를 다시 만날 거예요. 내일 저는 열린 마음으로 정말로 예언을 읽기 시작할 거예요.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서울은 제 주변에서 달라진 것 같았어요. 같은 거리와 건물들이지만 어떻게든 변했어요. 아니면 변하고 있는 것은 제 자신일지도 모르겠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새로운 목적을 가지고 일어났어요. 이 예언서를 이해하고 싶다면 설령 그것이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라도 제대로 연구할 필요가 있었어요. 노트북을 열고 호텔의 작은 책상에 앉아 작업을 시작했어요. 먼저 저는 그 오래된 책의 각 페이지를 조심스럽게 사진으로 찍었어요. 페이지들은 누렇고 부서지기 쉬워서 너무 많이 만지면서 손상시키고 싶지 않았어요. 그런 다음 저는 고대 한국어 텍스트를 영어로 단어별로 번역하기 시작했어요. 동쪽의 작은 나라가 세계의 중심에 서리라. 이 구절에서 저는 잠시 멈췄어요. 창밖으로 서울의 스카이라인을 바라봤어요. 한국은 정말 작은 나라였어요. 특히 중국이나 일본 같은 이웃 국가들에 비하면요. 하지만 지금은 한국 음악이 전 세계 라디오에서 재생되고 있어요. 한국 영화는 큰 상을 받고 있고요. 한국의 휴대폰과 티비는 모든 곳의 가정에 있어요. 여러 면에서 한국은 세계적으로 매우 중요해졌어요. 이것이 단지 사백 년 전 누군가의 운 좋은 추측이었을까요? 아니면 그 이상인 걸까요? 저는 계속해서 번역하면서 각 예언과 그것이 현대 한국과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지에 대해 메모를 했어요. 작업은 느렸지만 예상치 못했던 점점 커지는 흥분을 느꼈어요. 정오쯤 저는 제 번역 중 일부를 이 교수님께 이메일로 보냈어요. 그의 답장은 빨리 왔는데 자신의 노트와 생각을 담고 있었어요. 우리는 다음 날 만나서 우리의 작업을 비교하기로 했어요. 다음 주 동안 이것이 우리의 일상이 되었어요. 저는 아침에 혼자 작업하고 오후에는 이 교수님을 만났어요. 우리는 매일 서울 곳곳에 다른 카페를 선택했고 예언과 연결된 것 같은 바로 그 도시에 둘러싸여 있었어요. 이 구절을 보세요. 이 교수님이 어느 만남에서 말했어요. 그는 제가 번역한 줄을 가리켰어요. 빛이 너무 밝아지면 그림자가 깊어진다. 이것은 한국의 빠른 성장이 어떻게 문제를 만들었는지 예를 들어 부자와 가난한 사람들 사이의 격차 같은 것을 말하고 있을 수 있어요. 저는 확신하지 못했어요. 당신은 그저 현대의 문제를 오래된 말에 맞추고 있어요. 작가는 오늘날의 사회적 이슈에 대해 알 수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논쟁하는 동안에도 저는 제가 말한 것만큼 확신하지 못했어요. 우리가 찾고 있는 연결점들은 단순한 우연이라기엔 너무 구체적으로 보였어요. 우리의 연구는 서울의 국립도서관, 책과 문서로 가득 찬 거대한 현대적 건물로 우리를 데려갔어요. 거기서 저는 흥미로운 것을 발견했어요. 그 예언은 조선시대의 유명한 작가인 이상수에 의해 쓰여졌을 수 있다는 것이었어요. 이것은 모든 것을 바꿔요. 그날 저녁 도서관을 나오면서 이 교수님에게 말했어요. 만약 우리가 누가 이것을 썼는지 증명할 수 있다면 그 책의 진정한 역사적 중요성을 부여하게 돼요. 우리의 연구에 대한 소식이 퍼지기 시작했어요. 한국 신문 기자가 카페에서 우리를 찾아와 인터뷰를 요청했어요. 처음에 저는 반대했어요. 하버드의 제 동료들이 제가 예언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본다면 무슨 생각을 할까요? 하지만 이 교수님은 저에게 우리의 발견을 공유하도록 격려했어요. 인터뷰가 발표된 후 일이 빠르게 진행됐어요. 더 많은 기자들이 전화했어요. 한국의 온라인 포럼에서는 예언에 대한 흥분으로 떠들썩했어요. 사람들은 책의 페이지, 사진을 공유하고 예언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토론했어요. 어느 아침 저는 호텔 티비를 켰는데 뉴스에서 제 얼굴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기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었어요. 미국 역사학자, 한국의 미래를 예언한 사백 년 된 한국 예언서 발견. 저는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충격을 받았어요. 이것은 제가 서울에 왔을 때 계획했던 것이 아니었어요. 저는 경제적 요인에 대한 지루한 학술 논문을 쓰기로 되어 있었어요. 대신 저는 아직 믿는지 확신하지 못하는 고대 예언서로 알려지게 되었어요. 이 교수님이 그날 오후 저에게 전화했어요. 씨엔엔이 우리 둘 다 인터뷰하고 싶어해요. 그가 흥분된 목소리로 말했어요. 이것이 큰일이 되고 있어요, 로버트. 저는 책상 위에 예언서를 바라봤어요. 저는 어떤 문턱을 넘어선 것 같았어요. 한국 전통을 무시했던 회의적인 교수로 돌아갈 수는 없었어요. 제가 예언을 믿든 믿지 않든 저는 이제 그 이야기의 일부가 되었어요. 국제동아시아 역사 심포지엄이 이제 이 주 앞으로 다가왔고 저는 안에서 불안감이 커지는 것을 느꼈어요. 이 박사님이 저를 설득해서 이 중요한 모임에서 예언서에 대한 저희의 발견을 발표하게 됐어요. 전 세계에서 학자들이 모일 거예요. 사백 년 된 예언서에 대해 제가 이야기하는 것을 그들이 어떻게 생각할까요? 제 호텔방은 연구센터로 변했어요. 모든 표면에 논문들이 덮여 있었어요. 제 노트북은 항상 열려 있었고 번역본과 역사 문서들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예언서는 그 모든 것의 중심에 있었어요. 마치 폭풍의 눈처럼요. 심포지엄 전에 모든 것을 확실히 해야 했어요. 과거의 사건들이 예언의 말과 일치하는지 역사 기록을 확인했어요. 책의 나이를 확인하기 위해 종이와 잉크를 연구했어요. 예언서를 썼을지도 모르는 조선의 작가 이상수에 대해 조사했어요. 잠은 저에게 드문 일이 되었어요. 대부분의 밤에 저는 눈이 화끈거릴 때까지 일하고 몇 시간 동안 침대에 쓰러져 자다가 다시 시작했어요. 커피는 제 가장 친한 친구가 되었어요. 어느 날 밤 새벽 두 시쯤 저는 여러 번 읽었던 구절을 응시했어요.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가 될 때 빛은 더 밝아진다. 갑자기 이 말들이 제가 한국 역사에 대해 배운 것과 연결되는 것 같았어요. 천구백구십칠 년 금융위기 동안 일반 한국 시민들은 자신들의 금결혼 반지, 가족 유물, 귀중한 보석을 기부해서 나라가 빚을 갚는 것을 도왔어요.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함께 행동했고 국가에 대한 사랑으로 하나가 되었어요. 그리고 한국 전쟁 후 나라가 파괴되고 가난했을 때 사람들은 함께 일해서 재건했어요. 그들은 단 몇십 년 만에 세계에서 가장 강한 경제 중 하나를 만들었어요. 빛이 더 밝아진다. 저는 혼자 속삭였어요. 한국은 정말로 더 밝아졌어요. 사람들이 하나가 되었을 때 더 성공적이고 더 영향력 있게 되었어요. 처음으로 저는 등골이 오싹해지는 것을 느꼈어요. 이 예언이 정말로 한국의 미래에 대해 뭔가를 보았다면 어떨까요? 마법을 통해서가 아니라 한국 정신에 대한 깊은 이해를 통해서요. 저는 한국에 대한 제 노트를 보았어요. 여기 오기 전에 저는 다른 곳에서 혁신을 모방하면서 전통에 매달리는 나라만 보았어요. 이제 저는 제가 잘못된 것은 아닐까 생각했어요. 한국의 성공이 더 깊은 것에서 왔다면 어떨까요? 고대 가치관과 독특한 성격과 연결된 무언가에서요. 발표 전날 밤 이 박사님이 제 호텔 방에 오셨어요. 우리는 침대 위에 노트를 펼쳐놓고 우리가 할 말을 연습했어요. 방은 우리의 목소리와 멀리서 들리는 서울 교통 소리를 제외하고는 조용했어요. 당신은 아직도 완전히 믿지 않죠? 그렇죠? 이 박사님이 저를 주의 깊게 보며 물으셨어요. 저는 한숨을 쉬고 제 엉망인 머리카락을 손으로 쓸었어요. 저는 이 책이 진짜이고 역사적으로 중요하다고 믿어요. 하지만 미래를 예언하는 예언서라고요? 그건 저에게 더 어려워요. 이 박사님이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만약 그것이 마법처럼 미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면 어떨까요? 문화를 너무 깊이 이해해서 그것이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볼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의 말씀이 저를 생각하게 했어요. 아마도 예언은 마법이 아닐 수도 있어요. 아마도 그것은 한국의 심장과 영혼을 너무 잘 이해해서 몇 세기 후에 일어날 수 있는 일을 상상할 수 있었던 사람에 의해 쓰여진 것일지도 몰라요. 그날 밤 이 박사님이 떠난 후 저는 창가에 서서 서울을 내다보았어요. 도시는 수백만 개의 불빛으로 빛났어요. 현대적인 건물들이 하늘을 향해 뻗어 있었어요. 탑들의 측면에 있는 화면들은 밝은 광고를 보여주고 있었어요. 저는 예언서를 발견한 이후에 제 여정에 대해 생각했어요. 저는 한국 전통을 무시했던 사람으로 시작했어요. 이제 저는 전에 놓쳤던 연결점들과 깊이를 보고 있었어요. 내일 저는 전문가들 앞에 서서 우리가 발견한 것을 공유할 거예요. 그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확신이 없었어요. 저조차도 더 이상 어떻게 생각하는지 확신이 없었어요. 하지만 이 책을 발견한 것이 저를 변화시켰다는 것을 알았어요. 제가 이제 막 이해하기 시작한 방식으로요. 저는 창문에서 돌아서서 잠들기 전에 예언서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았어요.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나든 저는 제가 탐험할 것이라고 예상하지 못했던 영역으로 들어섰어요. 그리고 돌아갈 수 없었어요. 회의실 앞으로 걸어갈 때 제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큰 홀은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유명 대학의 교수님들이 앞줄에 앉아 계셨고 씨엔엔, 비비씨, 그리고 다른 대형 뉴스회사의 기자들이 카메라를 들고 뒤에 서 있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저를 지켜보고 있었어요. 제가 메모를 올려놓자 단단한 나무 연단이 손 아래로 느껴졌어요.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고 모든 얼굴들을 바라봤어요. 사백 년 전에 제가 시작했어요. 조선시대의 한 학자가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한국의 현대적 성공을 예언했다고 생각하는 글을 썼어요. 제가 처음 서울의 오래된 서점에서 이 책을 발견했을 때 이것이 진짜일 수 있다고 믿지 않았어요. 계속 말하면서 제 목소리는 더 강해졌어요. 저는 우리가 어떻게 예언을 연구했는지, 어떻게 그 역사를 추적했는지, 그리고 그 예언들 중 많은 것들이 한국에서 일어난 일들과 어떻게 일치하는 것 같은지 설명했어요. 역사학자로서 저는 여전히 이 책이 정말로 미래를 보았다고 주장하는 것에 대해 조심스러워요. 제가 말했어요. 하지만 더 이상 이것을 단순한 미신으로 무시할 수는 없어요. 여기에는 무언가 놀라운 것이 있어요. 수세기 동안 울려 퍼진 한국의 특성에 대한 깊은 이해가요. 말하면서 저는 제 안에서 중요한 무언가가 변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저는 더 이상 단순히 연구 결과를 발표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저는 의심에서 이해로 가는 제 자신의 여정을 공유하고 있었어요. 저는 예언을 완전히 믿게 된 것은 아니지만 새로운 눈으로 한국 문화를 보는 법을 배웠어요. 제 부분이 끝난 후 이 교수님이 예언의 철학적 측면에 대해 말씀하셨어요. 청중들은 주의 깊게 들었고 일부는 메모를 하고 다른 이들은 동의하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우리가 끝마쳤을 때 방은 박수로 가득 찼어요. 그리고 질문이 이어졌어요. 청중 전체에서 손이 올라갔어요. 그 책이 최근에 쓰여져서 오래된 것처럼 만들어졌을 가능성은 없나요? 한 교수님이 물으셨어요. 구체적인 기술적 예언들을 어떻게 설명하시나요?
다른 분이 물으셨어요. 우리는 최대한 정직하게 대답했어요. 이 교수님은 자신감 있게 그 예언을 조선 학자들의 통찰력의 역사적 증거라고 부르셨어요. 저는 더 조심스러웠고 여전히 일부 예언들이 우연의 일치일 수 있다고 제안했지만 더 이상 그 책을 완전히 무시하지는 않았어요. 발표 후 기자들이 마이크와 카메라를 들고 우리를 둘러쌌어요. 그들이 사진을 찍을 때 플래시가 터졌어요. 저는 증거로 뒷받침할 수 없는 말은 하지 않으려고 하며 조심스럽게 그들의 질문에 답했어요. 다음 몇 주 동안 우리의 연구는 전 세계 신문과 티비 프로그램에 등장했어요. 학자들은 예언의 의미에 대해 토론했어요. 한국 시민들은 온라인에서 자랑스러운 메시지를 공유했는데 그 예언을 한국의 역사적 특별한 위치의 증거로 보았어요. 서울을 떠나기 전에 저는 마지막으로 한강을 한 번 더 방문했어요. 맑은 하늘 아래 물이 평화롭게 흐르고 있었어요. 현대적인 건물들이 강변을 따라 늘어서 있었고 그 창문들은 마치 수천 개의 거울처럼 햇빛을 반사하고 있었어요. 저는 한국에 도착한 이후 얼마나 많은 것이 변했는지 생각해봤어요. 저는 이해하지 못하는 전통을 무시하는 외부인으로 왔어요. 이제 저는 새로운 시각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어요. 저는 마법 같은 예언의 신자가 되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저는 제 자신의 편견에 의문을 제기하는 법을 배웠어요. 제가 독창성이 없고 후진적이라고 무시했던 한국은 사실 깊은 뿌리와 놀라운 힘을 가진 복잡한 사회였어요. 예언은 비밀을 드러내는 방랑자에 대해 언급했어요. 아마도 진짜 비밀은 한국에 관한 것이 아니었을지도 몰라요. 아마도 그것은 우리가 다른 문화를 실제로 보지 않고 얼마나 쉽게 판단하는지에 관한 것이었을지도 몰라요. 해가 지기 시작하자 서울의 불빛이 하나씩 켜졌어요. 그 불빛들은 강의 별처럼 반사되어 물 아래 빛으로 만들어진 두 번째 도시를 만들었어요. 저는 예언의 말을 기억했어요. 과거와 미래는 거울이에요. 시간을 넘어 서로를 반영하죠. 그날 밤 저는 조심스럽게 예언서를 제 가방에 쌌어요. 그것은 저와 함께 하버드로 돌아갈 거예요. 마법 같은 예언의 증거로서가 아니라 이해가 때때로 예상치 못한 곳에서 온다는 것을 상기시키는 것으로서요. 제 연구는 계속되겠지만 중요한 차이점이 있을 거예요. 저는 한국을 그리고 아마도 다른 모든 것들도 더 열린 눈으로 바라볼 거예요. 저는 지혜가 항상 우리가 기대하는 형태로 오거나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곳에서 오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할 거예요. 제 여정에서 가장 큰 교훈은 예언에 관한 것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이해에 대한 가장 큰 장벽이 종종 우리 자신 내부에서 온다는 것이었어요. 우리가 배우고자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에서요. 다음 날 제 비행기가 서울에서 이륙할 때 저는 아래에서 도시가 점점 작아지는 것을 지켜봤어요. 저는 언젠가 돌아올 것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아직 배울 것이 많았고 이제 마침내 저는 들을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더 좋은 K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댓글로도 여러분의 생각을 꼭 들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